많은 분들이 요즘 애들은 신앙심이 없어라고 말합니다. 정말 그럴까요? 혹시 우리는 가장 중요한 질문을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요즘 애들이 왜 안 나올까가 아니라 우리 교회가 엠지세대가 머물 수 없는 곳이 된 것은 아닐까 하는 질문 말입니다. 오늘 이 불편하지만 꼭 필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보려 합니다. 저는 수많은 청년과 소통하며 세 가지 공통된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 질문이 막힌 교회입니다. 즉, 토론이 아닌 통보만 있는 교회입니다. 엠지세대는 정답을 강요받기보다 함께 고민하고 탐구하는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여전히 일방적인 가르침과 수직적인 권위주의에 머물러 있진 않는가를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둘째, 공감이 없는 설교입니다. 즉, 삶의 문제와 아무 관련이 없는 공허한 메아리와 같은 설교가 문제입니다. 치열한 경쟁과 불안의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믿음으로 복받는다는 메시지가 공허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실제적인 삶의 고통에 복음이 어떻게 답하는지 보여주지 못한다면 복음으로서의 가치가 상실될 것입니다. 셋째, 불공정한 공동체 문화입니다. 즉, 상식을 중요한 가치로 여기는 엠지세대에게 교회의 닫힌 문화와 비합리적인 의사결정 구조는 큰 실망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엠지세대가 꿈꾸는 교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놀랍게도 그들이 원하는 것은 거창한 프로그램이나 최신 시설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교회의 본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서 실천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즉, 말로만 그치지 않고 삶으로 증명하는 공동체가 그들이 원하는 교회 공동체가 아닐까요? 또한 투명하고 수평적인 문화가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모든 교회 운영 회의에 청년들이 참여하여 의견을 내고 그 의견이 존중받는 문화가 있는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원하는 것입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결국 그들은 떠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돌아오고 싶은 것입니다. 오히려 그 누구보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진정성 있게 살아내는 교회를, 세상에 빛이 되는 건강한 공동체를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그들이 돌아올 수 있는 교회를 만드는 것, 그것은 이제 우리 모두의 책임이자 사명입니다. 그러므로 기성세대는 열린 마음으로 듣고 청년세대는 희망을 잃지 않고 목소리를 내어주십시오. 우리 소풍가는 교회도 그런 교회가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와 세상의 소망이 되는 소풍가는 교회 송동식 목사입니다.